안녕하세요. 저희 우즈베키스탄에서 온 3세 고려인 김아델리나라고 해요. 한국에 온 지 이제 5년 되고 한양대학교 다니고 있습니다. 어렸을 때부터 할머니한테 많이 들었고 한국을 보고 싶어서 어머니가 먼저 왔고 이제 공부하러 오라고 해서 왔을 때 제일 느낀 점이 이제 고향인가. 우즈베키스탄에서 고려인이라고 해서 계속 고향이 아니라고 이렇게 느꼈어요. 이렇게 와서 고향이라고 느낀 점이 있었습니다. 네, 보통 많이 오고 싶어요. 왜냐면 K-pop 많이 좋아하니까, 그리고 대학 입학하고 싶은 애들이 너무 많아서 고향을 돌아보고 싶어서 이렇게 지금 많이 오고 있습니다. 많은 사람들이 고려인 누구신지 아직 많이 모르고 있습니다. 외모가 왜 이렇게 한국 사람 같아요? 이렇게 계속 물어보는데 이거 때문에 조금 마음이 아프고요. 계속 비자 받아야 되고 계속 연장해야 되고 계속 만들어야 되니까 조금 어렵고요. 같은 민족으로 바라보는 눈으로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고려인들이 일하러 왔으니까 여행 안 하고 일을 많이 하시니까 나가서 여행해서 너무 좋았어요. 한국을 다양하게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. 제 생각으로 역사? 왜냐면 우리 어렸을 때도 많이 들었는데 직접 볼 수 있어서, 직접 만들 수 있어서, 직접 한국에서 해볼 수 있어서 좋을 것 같습니다. 특히 공연을 많이 좋았고요. 전통 춤, 전통 노래 재밌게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. GKL 사회공헌재단을 너무 감사드립니다. 문화 역사도 배우고 한국 자연 너무 멋있어서 이렇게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좋은 프로그램을 너무 잘 준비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Спасибо.